안녕하세요. 진아실장입니다. 오늘은 강화도 양사면에 위치한 단독주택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총 이렇게 네 동이 지어져 있고요. 현재 한 동만이 남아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이 집은 대지 면적 백이십일 평에 건물 면적은 사십팔 평의 집입니다. 그럼 내부로 들어가서 자세하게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마당이 아주 넓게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잔디마당 푸릇하게 굉장히 잘 마련이 되어져 있고요. 여기 주변 이렇게 현관 입구까지 디딤석 잘 마련이 되어져 있어요. 또 앞쪽 면에는 현무암으로 시공이 되어 있는 데크가 한 열 평 정도 마련이 되어 있어서 사용하시기가 무척 좋으실 것 같아요. 또 수도, 한편에 수도가 마련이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잔디 관리할 때도 무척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서 있는 저 뒤쪽으로는 주차 공간이에요. 주차 공간인데 지금 현재는 흙으로 덮여져 있지만 곧 포장을 따로 해주신다고 합니다. 아마 깔끔한 도로에 접한 주차 공간을 마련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아주 아담한 현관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어, 사용하시기 편리하도록 중간에 이렇게 선반 부분이 있기 때문에 물건 놓아서 사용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또 위아래로 신발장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현재 공사가 완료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 부분은 감안하여 봐주셨으면 합니다. 중문은 이렇게 삼연동 중문 잘 설치가 되어져 있어요.
자, 이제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현관 앞쪽은 이렇게 가벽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공간은 다이닝 공간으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후에 따로 설명해 드릴게요. 그래서 거실 먼저 안내해 드릴게요. 거실은 현관 왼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굉장히 아주 편안한 우드 타입의 아트 월이 설치가 되어져 있어요. 독일식 시스템 창호 아주 넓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예쁜 마당 감상하실 수가 있고요. 또 시스템 에어컨 잘 부착이 되어져 있어요. 또 거실 옆면에도 긴 창이 내어져 있어서요. 긴 창으로는 바깥 풍경을 그림을 감상하듯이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주방으로 가볼게요. 이렇게 주방과 거실은 이렇게 같이 이어져 있고요. 주방 아일랜드 식탁 이렇게 기역자 형태로 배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제 주방 안쪽으로 들어와 봤어요. 보시면 주방창 이렇게 길게 내어져 있어요. 그래서 주방 풍경 감상하시기 좋을 것 같고요. 또 여기는 지금 현재 가스레인지 색과 세 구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후드 하추로 설치가 되어져 있어요. 또 마당 풍경을 보면서 주방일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사각 싱크볼이 아일랜드 쪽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 이렇게 수납장이 밑칸으로 넉넉하게 만들어져 있고요. 또 옆면에도 이렇게 수납장이 만들어져 있어서 사용하시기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냉장고장은 총 두 칸 정도 이렇게 넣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까 현관에서 분리되어 있는 공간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주방 쪽에서 이렇게 길게 들어와 보면 안쪽에 별도로 다이닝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곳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 공간에 식탁 놓으시면 딱 이렇게 식탁 등 배치에 맞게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또 벽면에는 한쪽 면에 수납장과 수납 선반이 있기 때문에 유용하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뒤편에 보시면 아까 주차장 공간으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있어요. 아마 주차 이쪽에 하시고 무거운 짐이 있으시다면 이쪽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현재 이 집 일 층에는 두 개의 화장실이 있는데요. 먼저 공용 화장실로 먼저 들어가 볼게요. 거실 옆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공용 화장실은 보시면 이렇게 샤워 칸막이가 잘 마련이 되어 있고요. 위쪽에 환기창 잘 내어져 있습니다. 해바라기 샤워기 샤워하실 때 무척 편리하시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들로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일 층에 있는 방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현관 기준으로 오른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일 층 방의 모습이고요. 일 층 방에는 이렇게 양쪽으로 창이 만들어져 있어요. 창으로는 예쁜 마당 풍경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이 방에는 별도로 사용할 수 있는 화장실이 있기 때문에 어르신께서 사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아니면 안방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 공간 보시면 이렇게 화장실이 만들어져 있어요. 안쪽 공간 화장실에도 샤워 칸막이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해바라기 샤워기, 그리고 환풍구, 그리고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들로 아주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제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벽면에도 길게 창이 되어져 있어요. 주변, 주변 평화로운 풍경 감상하시기 좋을 것 같고요. 환기를 위한 창은 이 층 이렇게 복도 끝쪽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 층에 보시면 올라오시면 이렇게 오른편 쪽에 이렇게 수납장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 이쪽에 예쁜 물건들 올려놓으셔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장식장처럼 활용하시거나 책을 꽂아서 책꽂이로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층은 복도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왼쪽에 위치한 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층에는 총 세 개의 방이 있어요. 그중 가장 계단 옆쪽, 가장 계단과 가까운 쪽에 위치한 방입니다. 이 방에도 역시 양쪽으로 창이 배치가 되어져 있어요. 마당 풍경 잘 감상하실 수가 있고요. 자녀방으로 활용하셔도 좋고 취미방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또 각 방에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잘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방 옆쪽에는 세탁실이 만들어져 있는데요. 세탁실 공간은 이렇게 딱 세탁기 놓고 활용하실 정도 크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수도와 전기 잘 마련이 되어져 있고요. 이쪽 면 보시면 환기창까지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또 세탁실의 앞면에는 두 번째 방이 있어요. 이 층 두 번째 방으로 들어와 봤습니다. 직사각형으로 이렇게 좀 길쭉한 방이고요. 이 방에서도 역시 시스템 창이 잘 만들어져 있어요. 주변 풍경 보시면 이렇게 큰 나무와 평화로운 마을 풍경 감상하실 수가 있고요. 역시 시스템 에어컨까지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가족분들에 맞춰서 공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방의 사선으로 세탁실 옆쪽으로는 이 층에 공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 층 공용 화장실에도 샤워 칸막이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역시 해바라기 샤워기, 그리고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구성된 용변기와 세면대, 터치식 거울까지 아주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층의 세 번째 방으로 안내할게요. 자, 이 층의 세 번째 방입니다. 이 층 세 번째 방에는 양쪽으로 창이 만들어져 있어요. 주변 풍경 역시 감상하시기 무척 좋을 것 같고요. 환기에도 이용하실 것 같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이 방까지 잘 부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 층은 복도 끝쪽에 이렇게 가족실로 활용할 수 있는 이 층 거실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층 거실 공간에서는 서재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가족들끼리 오붓하게 할 수 있는 별도의 식탁을 놓으셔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밑면에 보시면 길게 창이 내어져 있어요. 아마 저쪽에서 보시면 산의 능선이 그림처럼 보이실 것 같아요. 거실까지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잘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이 층 거실에서는 이렇게 테라스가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문으로 분리하실 수도 있습니다. 테라스에는 이렇게 긴 창, 아주 한쪽 면을 다 메운 창이 있어요. 시스템 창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또 양쪽에 환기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창 밖으로는 산이 뒷면의 산까지 아주 좋은 풍경 감상하실 수가 있고요. 또 제 뒷면에 보시면 이렇게 수납 공간까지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어, 물건을 보관하실 때 무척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강화도 양사면에 위치한 단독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내부는 굉장히 모던하고 깔끔하게 인테리어가 되어져 있어요. 총 네 동 중 세 동은 이미 매매가 완료되었으며 현재 한 동만이 남아 있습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에 대한 문의는 언제든지 위에 전화번호로 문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감사합니다.